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오십칠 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현재 이곳은 몬테네그로 북단에 위치한 헤르체그노비 지역입니다. 어제 우리는 몬테네그로 서쪽 해안에 위치한 부드바에서 출발해서 코토르만 해안선을 따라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몬테네그로 최북단에 위치한 도시로 크로아티아와 국경선을 맞대고 있는 해안 도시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오십칠 일차 라이딩 일정 시작합니다. 어, 오늘은 여기 숙소에서 출발해가지고 어, 북쪽 방향으로다가 국경선을 따라 가지고 올라가면서 또 크로아티아 국경선을 넘어서 오늘은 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아치, 오늘도 아침에는 지금 따끈한 햇살이 내리는데 국경선을 향해 가지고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십칠 일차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몬테네그로 어, 헤르체그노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국경선 있는 북쪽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합니다. 어, 헤르체그노비에서 국경 검문소까지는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금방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여권 날인하고 입국 절차를 밟아가지고 크로아티아로다가 입국하게 됩니다. 어, 몬테네그로에서 지금 출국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특별한 문제 없고 아마 여권에 아마 스탬프 날인하고 확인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대원들이 별 문제가 없으니까 저도 별 문제 없이 통과할 수 있으리라고 예상됩니다. 몬테네그로 국경선에서 스탬프를 찍어가지고 어, 지금 통과를 했습니다.
어, 칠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가지고 몬테네그로 국경선에서 통과하면서 스탬프를 인증해가지고 어, 다시 uphill 구간을 한 이 킬로미터 해서 정상까지 올라오니까 어, 크로아티아 국경 검문소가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또 국경 검문소에서 어, 확인을 하고서 어, 입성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크로아티아 국경 검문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이곳에서 또 여권 확인하고 입국 절차를 밟아가지고 어, 크로아티아로다가 입성하게 됩니다. 어, 자동차들이 몇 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자, 이곳에서는 여권을 한꺼번에 어, 걷어가지고 어, 네 명을 한꺼번에 스탬프 인증을 해주겠답니다. 절차가 아주 간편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얼굴 확인은 하지 않고 인원 숫자하고 여권 숫자만 파악해가지고 어, 스탬프를 찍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는 크로아티아에 무사히 입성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크로아티아 땅을 마음껏 누리겠습니다. 야호! 자, 현재 라이딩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아, 우리는 뭐 몬테네그로 헤르체그노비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약 한 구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해가지고 어, 국경선을 통과했습니다. 어, 지금부터 시작하는 크로아티아 여행 또 새롭게 기대됩니다.
어, 현재 라이딩 이동거리 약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크로아티아에 들어와 가지고 해안선 도로를 따라 가지고 거의 uphill 구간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노견도 없고 도로폭이 좁고 해가지고 또 교통량도 많고 해가지고 어, 이동하면서 무척이나 신경이 많이 쓰이는 곳입니다. 어, 아직도 이동거리가 많은데 어, 한적한 틈을 타가지고 노견에서 잠시 휴식을 하고서 가려고 어, 라이딩을 멈췄습니다. 어, 잠시 휴식을 하면서 노견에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도로에 차들이 끊임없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어디로 가는 차들일까요? 무진장 뭐 교통량이 많습니다, 이곳은. 아, 교통량도 많고 혼잡한 구간을 아, 올라왔습니다. 거의 정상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 아마 내려가는 길 같습니다. 아, 이곳은 해안도로는 고도도 오르내림이 심하고 교통량이 많아가지고 아직 어, 통행하기가 무척이나 힘듭니다. 자동차 도로에서 좌측으로 벗어나가지고 어, 해안선에 접근을 했습니다. 아주 아련하게 멀리까지 검푸른 바다가 조망되고, 자, 해안선에서 어, 저쪽 항구 쪽 유람선이 떠있는 풍경을 보다가 또 이쪽 반대쪽을 보니까 가마득하게 저렇게 높은 산 꼭대기로다가 어, 자동차들이 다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저 산 꼭대기에 완전 하늘로 치솟습니다. 자동차들이 다니는 풍경이 중간에 헛빈을 따라 가지고 저기 하늘 끝에까지 자동차들이 아련하게 다니는 풍경이 조망되고 있습니다. 자, 해안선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입니다. 저 멀리까지 파란 어, 에메랄드 바닷빛, 바로 옆 해안 도시들 지붕이 아주 올망졸망 이렇게 모여있는 풍경이 아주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브로브니크 항까지 왔습니다. 두브로브니크 항의 풍경입니다. 이 점 두브로브니크 항 바로 옆에 어, 우리 숙소가 있어가지고 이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이곳에 또 자전거를 잠시 세워두고 어, 점심 식사를 하고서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점심 메뉴는 햄버거로 주문을 했습니다. 햄버거. 와, 앞집은 더 푸짐합니다. 피자가 완전히 그냥 큰 판으로 하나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크로아티아에 왔어요. 두브로브니크 마르가리타.
크로아티식 점심을 먹겠습니다. 안 되는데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패스트푸드점에 와가지고 햄버거를 먹으려면 참 곤란합니다. 이게 입이 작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넣는가 고민이 돼가지고 먹는데 참 잘 안 됩니다. 참 쉽지 않습니다. 이 먹는 방법을 아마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주 먹으려면은. 자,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오십칠 일차 라이딩 여기서 종료합니다. 아, 오늘은 몬테네그로에서 출발해가지고 또 국경선을 넘어서 크로아티아로다가 넘어왔습니다. 아, 크로아티아는 어, 모든 사람들이 와보고 싶어하는 이런 환상적인 도시랍니다. 또 이거 해안선을 따라가지고 멋진 풍광을 즐기면서 또 이곳에 도착했는데 오늘 이동거리 사십팔 킬로미터 이동해가지고 어, 숙소에 또 도착을 했습니다. 내일부터 이틀 동안은 또 라이딩 휴일을 가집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이틀 동안 충분한 재충전을 해가지고 어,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와보고 싶었던 크로아티아에 왔습니다.
예, 즐겁게 노십시오. 이틀 동안.